요즘 친구들이 소설책을 많이 읽어서 저도 소설책을 읽어봤는데 재밌어서 읽려고 내년에는 매달마다 소설책 두 권씩 읽을 거예요.
저는 올해 아니 에르노의 영감을 받아서 개인적인 기록을 사회적 경험으로까지 확장시킨 여러 가지 작품들을 읽어볼 계획입니다.
한 달에 한 권씩 읽어가지고 올해 최저로 열두 권까지는 읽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부이니까 재테크나 투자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보통 그런 책들을 빌리는데 새해에는 그런 책도 좋지만 마음을 좀 잘 다잡을 수 있는 그런 책을 한번 읽어보도록 그렇게 다짐해 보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도서관에 와서 책을 빌린 후 자기 전에 한 번씩 책을 읽을 겁니다.
어, 이십삼 년 독서 계획은 매달 한 권의 시집을 깊이 읽고 필사를 해보는 것입니다. 어, 우연한 기회에 윤동주 시인과 백석 시인의 시를 필사해본 경험이 너무 좋아서 본격적으로 해볼 계획입니다.
This year I have a plan to read about a hundred books and mostly about the brain and science. I really like science and I like to learn about the brain. So for example, uh, books about neuroplasticity are really good and it helps me out. So thank you for talking to me and read.
제가 평소에는 책을 많이 안 읽는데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달에 한 권씩 읽어서 열두 권 이상 독서 노트를 만드는 목표가 있습니다.
저는 군대에서 책 읽는 재미를 느껴서 대학교에 복학을 해서도 일주일에 책 한 권 정도는 읽을 생각입니다.
다양한 분야의 도서 오십 권을 읽고 하루 삼십 분 독서하는 습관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 함께해요.
네, 올해는 평택시에서 선정한 우리 책 열세 권을 중점적으로 깊이 읽을 생각입니다.
한 달에 한 권 정도는 더 읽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십삼 년을 일주일에 한 세 권, 네 권 정도 읽고 싶어요.
어린 여우를 위한 무서운 도시 이야기랑 해리포터랑 전천장 읽고 싶어요.
So my plan for twenty twenty-three is to at least finish the three books that I started last year that I didn't have the chance to finish reading, and try to read the other five books that I purchased. So my plan is to try to read at least eight books minimum this year.
어, 한 달에 두 번씩 소설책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십삼 년 독서 목표 계획은 어, 요즘 사람들이 어, 재테크나 주식, 뭐 투자 같은 거에 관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런 것을 좀 더 공부하고 알아보고자 경제에 관한 책을 작게나마 한 달에 한 권 정도는 읽는 것으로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도 독서 계획이 있었는데 특히 저는 어, 철학이나 인문, 역사, 사회과학 쪽으로 관심이 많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꼭 일주일에 한 권씩 일 년에 한 오십 권이 저의 목표입니다.
요번에 굉장히 감성이 마른 느낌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시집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한 달에 한 번 시집을 꼭 읽고 그리고 시도 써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는 집 서재에 있는 책 한 권씩 격파하기, 집 서재 책 탐험기 계획을 세우고 있고요. 어, 일월부터 이 책을 기본으로 해서 한 권씩 한 권씩 격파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속, 약속.